전파 무기 충격, 치료 불가능한 신체적 외상 사례 공개, 전파 무기와 조직 스토킹의 실체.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심각한 문제 중 하나는 전파 무기에 의한 신체적 외상 사례입니다. 이와 관련된 요소 중 하나인 조직 스토킹은 여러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심리적 공격으로 그 형태와 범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기술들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과 그 심각성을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파 무기 치료 불가능한 신체적 외상의 사례. 전파 무기란 특정한 주파수를 통해 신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장치를 말합니다. 피해자들은 이러한 장치로 인해 다양한 신체적 외상과 함께 고통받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전파 무기로 인한 피해는 통증, 염증, 심리적 불안 등으로 이어지며 치료가 불가능한 사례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례 연구 2. 학생의 경우 고등학생 A군은 학교 근처에서 지속적인 전파 신호를 감지한 뒤 극심한 두통과 신경통을 호소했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며 치료를 받았으나 의사들은 근본적인 원인을 알지 못했습니다. 결국 A군은 학생 생활을 포기하고 치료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아르바이트생의 경우 오토바이 배달부 B씨는 업무 중 이상한 소음과 함께 신체적 통증을 느끼며 결국에는 만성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치료법이 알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B씨의 삶은 하루하루 악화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제도적 폭력의 그늘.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주변 사람들의 조롱과 공격을 받게 되며 이들은 단순히 개인적인 적대감이 아닌 어떤 통제의 시스템에 의해 조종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의 특징. 남녀노소 다양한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가해자로 나타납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해자의 역할을 할 수 있으며 그 이면에는 의도된 조정이 숨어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회적 경각심의 필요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